에롤람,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예닮사이버아카데미에 오신 수강생 한 분 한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저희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열매 10강을 강의하게 된 맑은물교회 김루디아 강사입니다. 다시 한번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성령의 열매 10강 강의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교회와 성도님들이 성령의 열매에 대하여 잘 깨닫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성령의 열매 전체 목차를 보시겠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함께 연구할 내용은 지혜를 간구하라, 주님의 뜻을 분별하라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성도 여러분, 본 강의에 앞서 마태복음 8장 22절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8장 21절 합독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죽은 자들로 저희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쫓으라 하시니라. 아멘. 이제 성령의 열매 10강 목차 중 첫 번째인 지혜를 간구하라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를 구하라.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예. 사랑하는 교회 성도 여러분, 어떤 분이 지혜가 없어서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지혜를 간구하라. 사실 그런 표현들은 고쳐야 됩니다. 지혜가 없기는 왜 없습니까? 풍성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종종 부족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하고 지혜가 하나도 없는 것처럼 얘기하는 것하고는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지혜는 누구나 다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20%, 어떤 사람은 50%, 어떤 사람은 80%, 어떤 사람은 90%, 다 차이가 있을 뿐이지 지혜가 없는 분은 없습니다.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 여러분, 어떤 분이 지혜가 부족해서 실수가 많다고 합니다. 나중에서야 이렇게 하면 더 좋았을 텐데 하고 깨달아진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가서 도와줘야 되는 상황인데 약속이 있어서 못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꼭 가겠습니다. 금방 가기 어려운 형편인데도 불구하고 기다리고 계신 분이 있으니까 꼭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서 안 간다는 것입니다. 펑크 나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지혜롭게 표현을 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꼭 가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하면 지켜야 됩니다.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게요. 이렇게 하면 못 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꼭 가겠다고 하고 안 가면 또 그런 것이 자꾸 거듭되면 실없는 사람이 됩니다. 우리는 실없는 사람이 되면 안 되고요. 사람한테도 딱 인정을 받아야 되고, 하나님한테도 딱 인정을 받아야 되고, 마귀한테도 인정을 <laughs> 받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지혜롭고 겸손하게 말하는 법을 자꾸 배워야 합니다. 어쨌든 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대방에게 위로가 되게 하고 좀 기대해 보도록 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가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최선의 노력을 했지만 잘 안 되었습니다. 라고 사과도 해야 됩니다. 우리는 항상 이게 좀 천국방언이라 할까요? 이게 좀 습관이 돼야 돼요. 지극히 작은 것에도 감사합니다. 조금 또 이렇게 하면 죄송합니다. 이 체질화가 돼야 돼요. 뽀뽀도면 안 됩니다. 우리가 미안합니다. 이런 언어를 우리는 잘 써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이런 말을 쓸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집에서도 막 싸울 일이 있거든요. 사실 자녀들하고도 트러블이 있을 수가 있어요. 아우 미안해. 남편한테도 죄송해요. 어떻게 하겠어요. 웃으면서. 어?
그것이 없으면 정말로 원수처럼 되기 쉽고 여러 가지 손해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좀 혀를 잘 쓸 수 있고 이게 체질화가 돼야 돼요. 그냥 습관이 돼야 돼요. 항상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이 말이 항상 이 천국 방언이에요. 자존심만 세워가지고 뻣뻣해갖고 우리 목사님도 한번 웃으세요 그러잖아요. 얼마나 분위기가 좋습니까? 예. 죄송하다든가 미안하다든가 부끄럽다든가 송구스럽다든가 이런 단어는 자주 써야 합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써야지요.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활을 보면 도가 지나친 표현들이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약속을 하고도 못 지키는 경우가 있고 말입니다. 그러면 어떤 분은 맨날 거짓말한다 이렇게 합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거짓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전부가 그런 것처럼 표현하는 것은 조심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지혜를 간구하라는 것은 우리의 표현과 행동에서 지혜롭게 말하고 행동하는 법을 배우는 것을 강조합니다. 사실 약속을 지키지 못할 경우에도 겸손하게 사과하고 상대방에게 위로가 될 수 있는 표현을 사용해야 한다는 사실을 잘 깨닫게 되시길 기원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지혜를 간구하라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의 열매 10강 목차 중 두 번째인 주님의 뜻을 분별하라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성도 여러분, 어떤 일에 부딪힐 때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는가 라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3장에 보면은요, 솔로몬 왕이 왕이 됐는데, 아버지 다윗의 대를 이어서 왕이 됐는데, 큰 백성들, 수도 헤아릴 수 없는 많은 백성들이 있는데, 지혜로운 마음을 주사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소서. 이렇게 그분은요, 3년 동안 송아지를 1000마리를 드렸습니다. 쉽게 받은 게 아니에요. 예. 분별하기 위해서.
자기의 건강이나 적들이 와서 싸울 때 내가 싸움에서 이기게 해주시옵소서, 그런 것이 아니었어요. 분변을 잘해서 백성들을 잘 섬길 수 있게 해달라고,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다. 근데 1000마리의 송아지를 드렸습니다. 사실 그것은 간단하게 이야기하기 어려운 문제입니다. 구체적인 신뢰를 들어서 이야기한다면 거기에 맞춰서 성경 말씀을 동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 가지고 충분하지 않으면 계시를 참고해서 볼 수 있고 말입니다. 영적 지도자의 견해를 참고할 수 있는 것이고 말입니다. 또 기도하면서 자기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영감을 중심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고 말입니다. 예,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그 K 사모님이라는 분이 있는데요. 이 사모님은 영어도 잘 못하고 중국어도 못하고 한문을 잘 못한다는 거지요. 그래서 이 K 사모님은 남편한테 늘 주눅이 들어있어요. 고민이에요. 이게 이제 어떻게 하면 저 지혜롭고 지식이 있는데, 이건 아닌데. 근데 하나님께서요, 이 K 사모님이 꿈을 꾸니까 이렇게 종이에다 써서 환희의 만치라고 싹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쁘고 그러는 것이 환희가 아닌가. 어렴풋이 이제 알고 그 남편 되시는 목사님에게 환희의 만치. 이분이요 깜짝 놀래요. 어떻게 당신이 그걸 알았어? 싱긋 웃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구할 때 그렇게 정말 꿈을 통해서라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셔서 그 사람을 무시하지 못하도록, 멸시하지 못하도록, 잘 써먹지 않는 단어잖아요. 환희가 뭐예요? 그냥 기쁨이 넘쳐서 막 취한다는 거거든요. 응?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을 염두에 두시고 기도하면은 아무리 지식 있는 사람도 이렇게 무시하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 여러분, 어떤 일을 결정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집인지 결정을 못할 때는 어떡하는가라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중요한 초점이 예수님 중심으로 사느냐 안 사느냐, 이것이 언제든지 의식적으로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때 이 생각이 먼저 들어야 합니다. 그것은 생각지 않고 이게 아집이냐 아니냐 그것만 가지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부모님이 지금 큰 고생을 하고 계셔서 도와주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혈육간의 종에 끌리는 것이고 아집적인 것이 아닌가, 이런 차원에서만 생각하니까 문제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죽은 자들로 저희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쫓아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면서 돌아다니고 있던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죽은 자는 죽은 자로 장사하게 하고 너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전도여행 다니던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제자들에게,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분별을 잘해야 돼요. 이 말씀을 모든 환경에 다 적용하면 모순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두벌 옷이나 전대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고 하신 말씀도 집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에게도 모두 해당이 되는 것처럼 극단적으로 해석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지혜롭게 잘 생각해야 합니다. 집안에서 살고 부모님을 잘 공경해야 되는 책임이 있는 사람이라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집안에 부모와 같이 살으면 잘 공경해야죠. 그러니까 구석구석 다양하게 있는 하나님의 말씀들을 지혜롭게 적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깊이 생각해야 돼요. 부모님과 같이 어울려서 생활해야 하는 분한테 무조건 부모를 버려라, 고래장도 시켜라, 이렇게 한다면 성경 말씀을 잘 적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별로 어렵지도 않은데, 어렵지도 않아요. 만나고 싶고 대화 나누고 싶어 찾아간다든가, 아니면 음식이라도 잘해서 부모님 몸보신이라도 해드리고 싶은 육적인 마음을 가지고 찾아간다든가, 이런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표상이 났다든가 아니면 교통사고가 나서 위독한 상태에 있다든가 영혼이 구원받으셔야 할 텐데 아직까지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계시니까 그 영혼을 돌봐드려야 한다든가 그 밖에도 특별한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때는 분명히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이 신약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그 말씀을 순종하는 마음으로 따라가야 합니다. 그 영혼을 구원하고 그 영혼이 천국에 들어가실 수 있도록 돌봐드리고자 하는 사명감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괜찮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귀와 성도 여러분, 신학적인 바탕도 풍성하지 않고 또 많은 사람들과 교제하지 않는 분들을 보면 독특한 사상이 있는 것 같다는 것입니다. 전에 모모수도원 원장님이 설교하신 녹음 테이프 10개 정도 가져오셨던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을 들으면서도 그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보통 기독교인들의 여러 가지 생활 내용이나 사상적인 것들을 많이 접하지 않는 가운데 설교 준비를 하시고 묵상하시면서 뭔가 사상을 뽑아내시다 보니까 그분들만의 독특한 뭐가 있더라는 것이고 거기도 그런 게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편적인 단어를 적절하게 사용하기보다는 나름대로 특징 있는 단어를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예전에 성주산 기도원을 지키셨던 피전도사님도 나름대로 사용하는 단어나 사상의 특징이 좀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산속에서 혼자 성경을 많이 묵상하시면서 사시다 보니까 무엇인가 깨달음을 얻게 되면 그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면서 이 사람 저 사람을 만날 때마다 증거를 했다고 합니다. 거기서도 느낀 바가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독특한 면, 즉 혼자 사시면서 나름대로 연구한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빗나가는 사상의 줄기를 잡다 보면 계속 그것을 발전시켜 나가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우리가 빛의 열매를 맺고 영적으로 성화되는데 필요한 것들은 별로 없습니다. 나름대로 특별한 것을 깨달아서 폭넓게 증거하시는 것 같지만 실상은 그렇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런 면들이 느껴지더라는 것입니다. 순수한 영성, 순수한 교훈의 말씀, 순수한 밝은 빛, 무교병, 맑은 물, 이런 것이 확실하고 정확하게 증거되어야 합니다. 성경에는 아주 중요한 단어들이니까, 이게 성경에 있는 아주 중요한 단어들이니까 말입니다. 그런 것이 조화 있게 증거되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그런 용어를 잘 사용하는 수도회가 되고 신학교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지성이나 감정이나 의지를 이상하게 구분해서 사용하십니다. 지성과 감정과 의지, 이런 것들은 보이지 않는 세계이기 때문에 잘못 분별하게 되면 엉뚱하게 쓰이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지성이 뭐냐면요, 이게 지식, 이게 누룩이 섞이지 않은, 잡다 누룩이 섞이지 않은 지식, 그것이 빗딘 지식이 있어야만이 영적 성장을 하게 됩니다. 또 우리에게 또 이렇게 감정이 있습니다. 감정. 우리의 그 양심이 밝아지려면은요, 영적 성장을 해야 돼요. 영적 성장을. 그래서 자아가 깨어져야 돼요. 내면을 잘 성찰하면서 참회하면서 내 속에 있는 나쁜 것을 자꾸 켜서 이렇게 복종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아주 불이 환하게 이렇게 양심이 환하게 켜질 수가 있습니다. 또 의지는 뭐냐면 이렇게 성소가 있다면은 분향단이 있습니다. 분향단에서는 이렇게 황연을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기도의 향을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지성의 빗딘 지식, 향기로운 연기로 이렇게 올려드리는데 실천을 해야 돼요. 의지를 드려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내가 함께 예배 드리러 가겠습니다. 의지를 딱 드리면 가게 돼요. 근데 의지를 안 드렸기 때문에 준비를 못해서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반석 위에 세운 집이 어떤 집이요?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반석의 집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천을 해야 돼요. 실천. 그래서 우리에게는 지성과 감정과 의지, 이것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여기에 뭐가 빠졌냐면요, 양심이 빠졌어요. 짐승은 없어요. 사람에게는 양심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성과 감정과 의지에다가 양심 하나를 더하면은 그것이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잘 보이지 않지만은 잘못 분별하게 돼요. 그러면은 엉뚱하게 쓰이는 경우도 많다는 것입니다. 할 수만 있으면 정확성을 기하려고 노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성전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의 영혼 가운데 있는 떡상이라든가 등대라든가 향단이라든가 이런 것에 대해서 비교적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지요. 아까 배웠죠. 지성, 떡상, 의지. 모형적 진리가 있어서 분별하기 쉬운 편인데 그래도 완벽하다고 보기는 어려운 것입니다. 여기서 모형적 진리를 참 많이 말씀을 증거하는데요. 히브리서 8장 5절에 모형과 그림자라. 모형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이게 설계도처럼 이렇게 탁 나가서 아주 굉장히 귀한 진리입니다. 하나의 정신세계이기 때문에, 하나의 영혼세계이기 때문에 잘 파악해서 적절하게 사용하지 않으면 아주 엉뚱한 생각을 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주님의 뜻을 분별하려면 성경 말씀과 영적 지도자의 조언, 기도와 묵상을 통해 예수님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혜롭게 적용하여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잘 깨닫게 되시길 기원을 드립니다. 잘못 사용하면 큰 실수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주님의 뜻을 분별하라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최종적으로 성령의 열매 10강을 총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지혜를 간구하라, 주님의 뜻을 분별하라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복음성가 98장 부른 후 성령의 열매 10강을 통해 깨달은 내용 붙잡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복음성가 98장입니다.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나 기뻐합니다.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나 기뻐합니다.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나 기뻐합니다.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나 기뻐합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여호와 이레, 주님 내게 평화 주시니 나 기도합니다. 주님 내게 평화 주시니 나 기도합니다. 여호와 샬롬, 여호와 샬롬, 주님 내게 평화 주시니 여호와 샬롬, 주님 내게 승리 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주님 내게 승리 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여호와 니시, 여호와 니시, 주님 내게 승리 주시니 여호와 니시, 주님 나를 치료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님 나를 치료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여호와 라파, 여호와 라파,
주님 나를 치료하시니
여호와 라파, 주님 나를 사랑하시니 날 구원하셨네. 주님 나를 사랑하시니 날 구원하셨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주님 나를 사랑하시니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교회와 성도님들이 항상 지혜와 겸손으로 말하고 행동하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뜻을 지혜롭게 분별하여 말씀을 올바로 적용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